관람 예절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갤러리에 음식물을 가지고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. 정숙한 관람 환경 조성을 위해 휴대전화는 진동 모드로 전환해 주시고 통화 시 로비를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전시장 내에서는 사진, 비디오 촬영은 하실 수 없습니다. 갤러리를 관람하시기 전에 비상시를 대비하여 현재 위치에서 비상구를 확인해 주세요. 관객 여러분의 안전한 전시 관람을 위하여 비상대피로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현재 여러분이 계신 곳은 경주예술의 전당 지하 1층 갤러리 달, 별 로비입니다. 갤러리 달은 본 영상을 보시는 방향으로 왼쪽에 있습니다. 갤러리 달 관람 중 비상상황 발생 시 현 위치로 이동하신 후 로비 현관문을 이용하여 건물 밖으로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 갤러리 별은 본 영상을 보시는 방향으로 오른쪽에 있습니다. 갤러리 별 관람 중 비상상황 발생 시 현 위치로 이동하신 후 로비 현관문을 이용하여 건물 밖으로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 소화기 소화전 위치를 확인해 주세요. 비상시 대피 요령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노인, 임산부, 어린이를 먼저 배려해 주세요. 화재나 비상상황 발생 시 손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추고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건물 밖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지진 대피 요령입니다. 지진 발생 시 진동을 느끼면 가방 등으로 즉시 머리를 감싸고 선자리에서 진동이 멈출 때까지 그대로 앉아 계세요. 진동이 멈추면 낙하물에 주의하면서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갤러리 밖 주차장이나 넓은 공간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